왜 이렇게 선물을 사달라고, 어, 사달라고 그래요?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구만. 전화 건 놈이 시키는 대로 구 밀리 오토건을 구해오긴 했는데 우쩔까? 그래, 그 자식 말대로 구 밀리 오토건을 넘겨야겠다. 왔군. 여보세요.
もしもし。
아, 여보세요. 오랜만이네요.
ああ。
네가 시키는 대로 구 밀리 오토건 갖고 왔다.
ああ。
오, 축하합니다. 그런 물건은 그 공중전화에 내려놔 주세요.
ああ。
오, 진짜 구 밀리 오토건이 맞네요.
なんやて？
니 어디서 내를 보고 있는 기가?
うん？
아, 이런. 글쎄요. 과연 어떨까요? 뭐 됐고, 이제 네가 약속을 지킬 차례다. 분명히 고액 보수를 준다 했는데 참나, 지금 말하려고 했단 말입니다. 급하기는. 전화번호부 삼백십오 페이지. 펴라는 건가? 보수까지 전화번호, 전화번호부로 주는 기가. 이쯤 했으면 얼굴 좀 보여주지.
いや。
하하, 마지막까지 게임에 함께 해준다면 만나드릴 수 있죠. 마지막까지라니. 이 뒤에 또 게임이 있던 소리가. 하하, 맞습니다. 조금만 더 게임을 함께 해주시죠.
ああ。
참, 당신 이름 아직 묻지 못했네요. 가르쳐 주실래요?
ああ。
내는 마지막이다.
例のブツは。
그럼 마지막씨, 다음 물건은 청룡도로 하죠. 어렵겠지만 더 간단한 걸로 내드릴 수 있는데요.
ああ。
청룡도로 갖고 오란 말이지. 좋다. 역시 그래야 마지막이죠. 멋있다! 반할 것 같아요. 남자가 반했다 하면 좋아할 줄 아나? 그러면 네 이름이 뭔데?
何？
어, 저 말인가요? 음, 글쎄요.
うーん。
그럼 사이먼이라고 불러주세요. 본명을 말 못하겠다 이거네. 남의 성질을 제대로 긁어놓는 놈이라니까.
ああ。
<laughs> 아무튼 청룡도를 얻게 되면 또 공중전화로 가져오세요. 그럼 무는입니다. 공중전화에 인원이 생겼습니다.
아, 아씨, 벽에 붙어서 죽네. 손님, 아주 즐거운 표정으로 플레이하고 계시던데요? 어? 응? 그랬나? 네, 순수하게 게임을 즐기는 어린아이 같은 표정을 짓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서 저도 모르게 껴안아버릴 뻔. 아니, 플레이 중에 부둥켜 앉으면, 부둥켜 안으면 게임에 대한, 아이고, 아쉬워라. 하긴. 저 어머니 손님한테 그러면 보통 화를 내시겠죠? 아니, 저 어머니 아니어도 화내거지. 그나저나 그 게임 그렇게 재밌어요? 어? 그래, 난이도는 좀 높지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게임이다. 예, 그렇군요. 나도 다음에 한번 해볼까? 오, 아가씨 게임 좀 할 줄 아는갑네. 뭐 오락실에 이, 일을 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그럭저럭 하는 편인 것 같은데요. 그래, 그럼 좋은 점수를 딸 수 있겠네. 어머, 정말요? 그럼 다음에 도전해봐야겠네. 후후, 손님한테 자랑할 수 있는 만한 점수가 나오면 얘기해드릴게요. <laughs> 그리해라. 기대하고 있을구만. 이왕 이렇게 안면 튼 거 손님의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래, 내는 마지막으로 한다. 마지막이군요. 저는 큐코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아.
그래, 잘 지내보지. 얘하고 인연이 높아지면 얘를 캬바클럽에로 고용할 수 있어. 답 나온다, 답 나와. 네, 번역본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씨 축하드립니다. 주피터, 주피터의 에어리어 팬수가 팔백 명을 돌파했어요. 호, 그래. 주피텔이라 하면 키즈키란 남자의 가게입니다. 요즘에 어떤 파이브 스타 중에 제일 무섭게 생긴 남자예요. 그놈만이구먼. 혈기왕성해 보이더만 상대하기 쉽지 않겠다.
예.
네, 소문을 듣자니 키즈카의 주피터는 파이브 스타 지저분한 일을 전부 도맡아 한다던데요.
어?
파이브 스타의 지저분한 일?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겠지만 뭐 말하기 떳떳한 일은 아니겠지만요. 흠, 주피텔이 어떤 가게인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구만. 그렇죠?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요전처럼 들키는 일은 없어야겠죠. 내도 한다. 그러면 시간이 있을 때 주피텔을 시찰하러 가보자.
예.
네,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지금 가자.
자, 키즈카의 쥬피텔이란 가게 시찰러 나가볼까?
うーん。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제가 일이 조금 남아서.
なんやて？
뭐라고? 그거 참말이가. 키즈카가 무서워서 공면을 빼려오는 거 아니고.
え？
그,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마지마씨, 정말로 내일까지 꼭 끝내야, 끝내야 할 일이 있다고요? 믿어주세요. Trust me. 뭔가 수상스럽지만 알았다. 오늘은 내 혼자 슬렁슬렁 갔다 올게.
あの
잠깐만요. 우리도 같이 가요. 마지막에 혼자서 걱정되어서요. 아이, 유키도 따라오는 건 상관없는데 괜찮겠나? 어쩌면 위험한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
えへへ。
후후, 괜찮아요. 그때는 마지막 씨가 지켜줄 테니까. 흠, 하긴 그도 그렇다. 아이, 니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줄게. 저도 지켜주세요. <laughs> 당연하지. 방금 그 침묵 뭐였죠? <laughs> 네가 너무 이뻐서. 여기가 키즈카가 경영하는 클럽 쥬피텔인가? <laughs> 선샤인이랑 비교하면 뭔가 분위기 있네요. 아니야, 유키. 선샤인도 멋져. 여기에도 지지 않는다고. 그래요? 지지 않아요?
おい。
쉿, 조용히 해라. 누가 온다.
おい。
어이, 너희들 내가 말한 외상값은 제대로 받아왔냐? 네, 형님. 말씀대로 그놈 직장에 가서 겁을 줬더니 그 자식 냉큼 돈을 갚, 갚더라고요. <laughs> 그랬겠지. 너는? 네. 마누라랑 자식놈들 인질을 잡았더니 효과가 직방이던데요. 그래, 잘했다. 그럼 할달령은 재운 셈이군. 형님! 치키야마 형님한테 문의 블랙리스트 손님건을 해결하라고 연락이.
え？
치, 돈이야? 치키야마 자식, 내가 집 모습이야? 뭐야? 얘들아, 계획을 변경한다. 예정대로 그 가게 일을 끝내고 곧장 치키야마네 손님을 평소처럼 고문실로 데려와라. 알겠냐? 네, 형님. 여다가 말하던 파이브 스타의 지저분한 일이라는 게 바로 저건가 보구만. 어떻게 고문이래요? 경찰 불러야 하는 건가요? 기다려라. 경찰 불러서 일이 잘 풀려도 아까 저 남자들만 잡아갈 게다. 어차피 키즈카는 체포 못하게 벌써 손 썼겠지. 꼬리를 자르고 도망간다는 건가?
ああ。
아, 사키다.
ん？
응? 사키.
키즈카씨, 애들은 조금만 더 쉬게 해줘요.
あ？
여사키, 왜 그래? 휴가가 필요하니?
ううん。
휴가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아니라 다른 애예요. 과로해서 쓰러질 것 같은 애가 있어요. 이 여자는 누구지? 하, 그렇게 재력이 부족해서 자식 무슨 우리 가게 필요 없어. 휴가가 필요하면 직접 와서 말하라고 해. 그럴 용기가 있다면 말이지.
うーん。
그럴 수가 없으니까 내가. 아이고야 사키야, 다른 애들이 너처럼 우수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쓸데없는 얘기는 집어치우고 가게로 돌아가자. 오늘, 오늘도 죽도록 일해야지. 잠깐! 키즈카씨, 아직 얘기 안 끝났어요. 저 사람이 클럽 주피터의 넘버원이에요. 연속근무 사키.
ん？
연속근무 사키?
はい。
네, 저 사람은 소텐보리 최고의 체력을 자랑하는 캬바걸로 유명해요. 연속근무 시간에 소텐보리 캬바클럽 랭킹에서 일 위를 기록했는데 아직도 깬 사람이 없어요. 그런 랭킹이 있었나? 그나저나 대단하네, 저 사키란 아가씨.
えへへ。
유명인이니까요. 캬바클럽 일대에서 사키를 모르면 간첩일 정도인걸요? 음, 연속근무 사키는 사키가 있는 클럽 주피테르라. 이거 만만치 않겠구만. 자, 가게로 돌아가지. 요다가 혼자서 쓸쓸할지도 모른다 카이.
はーい。
어, 이번엔 안 싸우네? 어이, 우리 왔다.
なんやて？
여, 요다! 마, 마지마씨.
おい。
정신 차려라. 이게 대체 무슨 일이고? 갑자기 고무옷을 입은 남자 셋이 들이닥치더니 무작정 때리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주피텔의 앞길에 걸리적거리면 가만 안 두겠다고.
うーん。
설마 카즈키 씨의 부하가 너무해요. 지게. 지금 당장 주피텔에 가서 내 그놈들을 똑같이 해버렸구만. 자, 잠깐만요.
ん？
와가라노 요다. 복수 따위는 그만두세요. 복수라면 그 자식들 파이브 스타랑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なんやて？
그래도 정정당당하게 놈들을 이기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 부탁, 부탁입니다. 복수는 그만두세요. 요다씨. 요다, 니가 그렇게까지 말하면 알았다, 알았다. 하하, 다행이에요. 요다, 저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마지막 시야 모두를 지켜볼게요. 저 하늘 위에서 앞으로도 쭉. 요다.
う
지, 젠장. 왜 하필 요다 혼자 가게 있을 때. 젠장. 빌어먹을. 아, 요다씨. 요새 그렇게 열심히였는데.
거짓말이라고 말해도 다시 나랑 같이 열심히 해서 파이브 스타를 무너뜨리자고. 어이, 눈 떠보라니까! 요다! 요다! 어디서 쿨쿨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정말 그렇네요. 이건 코 고는 소리예요.
おい。
어이, 일어나라 요다!
ああ。
푹 잠들었는데요? 아무튼 못 말린다니까.
えへへ。
はあ。
아이, 니는 마음씨가 비단결이네. 쥬피텔의 카즈카, 키즈카, 요다를 다치게 한 빚은 캬바클럽으로 반드시 갚아주마. 이자까지 붙인 특급 서비스로 백만 배로 갚, 갚을 기다. 더는 못 먹어. 엄녀엄녀. 정말 믿기지 않는 사람이에요.
それじゃあ。
자, 그러면 이번에도 적객 연습을 시작해볼까?
はーい。
늘 하던 것처럼 내를 손님이라 생각하고 대하라. 알았어요. 그럼 시작할게요. 휴.
えへへ。
마지막이 오랜만이에요. 오늘 우리 오늘도 재밌는 시간 보내요.
ん？
오, 씩씩하고 좋네. 이 분위기로 계속 가자. 아이, 니는 그렇게 귀엽게 밝으니까 학교 다닐 때는 인기 많았겠지?
えー、そんなことないですよ。私、学生時代は今と違って暗かったんです。
え？
참말이가 어두운 네 모습이 상상이 안 가는데.
本当ですよ。実は、こ こだけの話ですけど、そのせいで毎日クラスメートから いじめにもあってたんです。
멘토스님 감사해요. 어, 지금 다 봤어. 이거 끝나고 디스코텍으로 갈게.
何やと？
에? 그랬나? 그래서 요즘에도, 요전에도 왕따 얘기를 했구나.
はい。だから、そんな暗い自分を変えたくて。それで、明るさが要求されるこの仕事に就いたんです。おかげで、ずいぶん元気で明るい人間になれたかな、と思ってます。
そうか。
그랬군. 그래도 성격을 바꾸기 위해 이 직업을 선택한 건 참말로 정답이대. 내도 응원할 테니까 앞으로 같이 열심히 잘해보자.
わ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一生懸命頑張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근데 우에하라 아이가 목소리 이러지 않거든요?
ああ。
그래, 씩씩해서 좋네. 네가 우리 가게 와서 다행이다. 정말 큰 도움이 됐다.
私もこんないいお店に来られて、本当に嬉しいです。ああ、真島さんに出会えて本当によかった。
えへへ、真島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 잠깐. 내 손님이라는 설정을 깜빡하고 있었다.
あはは、本当ですね。私も練習っていうこと忘れちゃいました。よーし、気を取り直していきましょう。
그럼 아이 니는 이 일을 선택하길 잘했다고 느낀 순간이 있었나?
そうですね。やっぱりお店に来た時に少し落ち込んでるお客さんが私とおしゃべりして元気が出たって言ってくれる時かな。そういう時、元気しか取り柄のない私でも誰かのお役に立ててるんだなって実感できて、すごく嬉しく感じるんです。
なるほどな。
그렇구먼. 누군가의 도움이 된다는 걸 느끼는 직업이 의외로 많지 않으니까. 네모 맞나 이거? 아 이거 사 차 아니야? 아이인데 사 차 세모인데 여긴 지금 세모가 없는데? 어떻게 된 거야? 그럼 이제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 다른 장점도 갈고 닦아야겠네.
元気以外の取り柄か、何があるんだろう。
뭐 이것저것 있지 않겠나.
元気以外の取り柄、元気以外の取り柄、うーん。
그렇게 고민할 필요는 니 참 성실하네.
そうやな。
니 과거는 잘 알고 있고 인자 미래에 대해서 얘기 좀 들어보자. 아 내가 잘못 봤구나.
将来のことですか。
아 미안해. 잘못 봤어.
私、とにかくたくさんお金が欲しいです。できれば豪邸とかも建てたいなー って。
공략조도 못해요.
ほう。
오, 꿈이 상당히 심플하네. 근데 와 그렇게 돈을 벌고 싶은데.
お金持ちになって、昔自分をいじめたり、バカにしてた子たちを見返してやりたいんです。
なるほどな。
오, 그렇구만.
それじゃあ。
그러면 저택 짓고 나서 맨 처음으로 내를 초대해줄 기가.
え、真島さんですか？あ、はい、いいですよ。でもなんだか緊張しますね。
え？
와, 맨 첫 손님이 낸데 딱히 긴장할 필요 없대.
だ、だから最初のお客さんがよりによって真島さんだから緊張してるんですよ。もう、やっぱり招待するのやめます。
何やと？
예? 이유가 뭐고? 내도 저택 가보고 싶은데.
そうやな。
아이, 니는 나중에 결혼할 생각은 있나?
うーん、あんまり考えたことないですね。でも、両親とはずーっと一緒に住んでいたいって思ってます。私、一人っ子だし、お父さんのこともお母さんのことも大好きだから、結婚するとしたら、できれば相手の人にうちの家に来てもらいたいな。
ほう。
오, 처가살이 말이가.
はい。でも、婿入りって男の人は嫌がりますもんね。真島さんもやっぱり婿入りには抵抗ありますか？
내는 좋아하는 여자랑 같이 있을 수 있다면 처가살이 해도 상관없는데.
ほ、本当ですか？真島さんみたいな考えの人がもっと増えてくれたらいいんですけどね。
そうやな。
아, 그렇지. 그래도 니처럼 씩씩하고 귀여운 섹시를 얻을 수 있다면 누구든 기꺼이 처가살이 하지 않겠나?
あはは、おだてたって別に何も出ませんよ。でも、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오늘도 여기까지로 할까?
お疲れ。
그래, 니도 수고했다. 이번 연습 말인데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대. 지금 한 것만 키로 적기할 수 있으면 괜찮을 기다.
えへへ。
앞으로도 열심히 해라. 그러고 보니 전에도 이 화장실 낙서에 답장을 썼었지. 들어가 볼까? 보자, 어떤 낙서였더라? 그래, 전에 당신은 어떤 사람이 하고 물었는데 낙서에다가 라고 답장을 달았지.
어?
응? 내 답장 밑에 또 새로운 글씨가 쓰여있는데. 멋져. 이 낙서를 보면 쇼우쿠츠 서쪽의 공중전으로 올래? 당장 만나고 싶어. 뭐, 뭐라고? 낙서를 쓴 사람이 직접 만난다고? 가슴에 빨간 장미를 달고 있을게요.
음.
리나라 카네 여자인갑네. 낙서에 답장 좀 했다고 만날, 만날 약속까지 하게 될 줄이야. 뭐야, 설마 만나는 거야? 낙서를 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으니 빨리 쇼우쿠츠 서쪽 공중, 공중단으로 가면 리나라는 여자가 아직 기다리고 있을 기다.
アッシー呼んだらええやん。
그 화장실 낙서선 여자 리나와 약속 장소가 이 근처였을 텐데 가슴에 빨간 장미를 달고 있다겠지. 그 여자 같은 사람은 안 보이는구만.
へへ。
하하, 좋다고 제발로 달려왔구만.
ん
응? 먹고 누구더라? 너 글 보고 여자 찾아서 온 거 아니냐? 유감이다. 그런 여자는 없걸라. 그게 무슨 말이고?
へへ。
하하, 궁금하냐? 네가 찾고 있는 여자가 바로 우리란 말씀이다.
なんやて？
뭐? 두뇌 빠진 놈이군. 네가 찾는 여자는 원래부터 없다니까.
へへ。
그저 음란한 미끼를 던져놓고 꼬시면 너처럼 그걸 어떻게 한번 해보려는 작자들이 금방 나타나준단 말이지. 그럼 우리가 다구리 쳐서 홀라당 벗겨먹고, 하지만 너 같은 놈들은 피해를 입어도 경찰에 못 알릴걸? 야한 짓 좀 해보려고 속은 거니까 부끄러워서 아무한테도 말을 못하걸라. 쉽다 쉬워. 우리 진짜 머리 좋다니까?
え？
그런 거였더라. 옷? 이해했냐? 그럼 홀, 그럼 홀딱 벗겨서 빈털터리를 만들어주마. 날라리. Are you ready? 너 일로와. 자, 아! 싸움 끝. 나는 정말 여잔 줄 알았는데. 그, 세, 세다. 저 잘못했습니다. 이런 짓은 다시 안 할 테니까 봐주세요. 이건 사죄의 표시입니다. 내도 참 한심하구로. 이런 함정에 걸려들다니. 그래, 화장실에 낙서하는 리나 같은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노? 뭐, 화장실 리나? 우리는 옆 게시판에 마유미라는 여자로.
え？
뭐? 됐다, 치아라 너희들. 목숨이 아까우면 이런 바보 같은 짓은 다시는 하지 말 그래. 네, 네, 다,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야야, 같이 가! 네, 참. 내가 생각해도 한심해 죽겠구만. 반성해야지. 야, 저기 있어!
うーん。
양복, 입, 양복 입은 오빠 늦네? 역시 안 오는 걸까? 안 돼! 엇갈렸어!